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정말 중요하고 필요한 말씀을 듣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광산에서 금을 채굴하는 정신으로 받고 기쁨으로 주님께 자신을 바치는 하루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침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어떤 것보다 하늘 도성에 있을 상을 바라보며 전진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도록 저희 마음을 옥토밭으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어 하루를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간절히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저희가 함께 묵상할 제목은 진리의 광산을 채굴함입니다. 이제 목사님께서 교재를 통해서 권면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광산의 갱도로 들어가는 광부의 마음을 아십니까? 이 광부는 간절한 마음으로 반드시 금맥을 찾아야 한다는 마음으로 광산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그런 마음으로 진리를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진리가 무엇인지 모르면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믿고 봉사해도 구원의 길을 걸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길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했습니다. 진리는 길이고 생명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진리를 찾는 일에 최고의 열심을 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금광에서 금을 찾으려고 애쓰는 것처럼 그런 분명한 목적을 갖고 하나님의 말씀을 파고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 성경절 읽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 절입니다. 주의 말씀을 열무로 우둔한 자에게 비추어 깨닫게 하나이다. 성도 여러분, 주의 말씀이 열려져야만 합니다. 그래야 빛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서 주의 말씀이 열려지는 경험을 주셔야 합니다. 그 경험을 받는 성도들이 복음의 중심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읽겠습니다. 나는 진리에 관심을 가진 우리 젊은이들에게 특별한 흥미를 느낀다. 그대가 하나님의 말씀에 계시된 그리스도인의 품성의 표준에 도달할 수 있도록 앞으로 또 위로 나아가기를 나는 열망한다. 자, 우리가 진리를 연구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품성, 그리스도를 닮기 위해서입니다. 성품이 변화되는 그 경험을 위해서 진리를 살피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서 성경의 요구대로 행동과 품성이 꼴지어지도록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의 안내서가 되게 하라. 그리스도인이 세속적인 가마에 물들지 않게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성경을 연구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문자적으로 순종하는 것이다. 자, 여기 중요한 개념이 나오죠? 성도 여러분, 세속에 물들지 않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성경을 연구하고 말씀을 문자적으로 순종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말씀을 문자적으로 순종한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의미 그대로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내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내 방식이, 내 원하는 방식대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주신 그 복음 그대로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팔 절에 이 말씀을 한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일 장 팔 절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나니. 성도 여러분, 오늘날 기독교의 문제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같은데 내가 원하는 대로 합니다. 내 방식대로 내가 원하는 수준으로 순종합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은 신앙적이고 반은 세속에 오염된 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상태에선 참된 복음의 경험으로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사탄은 모든 영혼과 인생의 게임을 벌이고 있다. 그러나 아무도 그의 미혹해하는 논리에 정복당할 필요가 없다. 그의 궤변에 동의하는 자들만이 그의 권고에 미혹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진리가 삶을 지배하게 하려면 진리가 마음에 심겨져야 한다. 성도 여러분, 진리를 알고 깨닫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리가 마음에 새겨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사탄의 미혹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진리가 마음에 새겨지는 경험, 이 경험이 어떤 경험일까요? 진리에 대한 확신으로 마음이 채워지는 것입니다. 진리에 대한 확신이 마음을 채우면 어떻게 됩니까? 누가 뭐라고 해도 무엇이 와서 흔들어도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부드럽고 온유하지만 진리에 대해서 확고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사탄이 쓰러뜨릴 수 없습니다. 진리는 품성을 통해 드러날 진정한 아름다움이 영혼 속에 생기게 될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결과를 얻는다면 이는 진리가 배양되고 신봉되기 때문일 것이다. 성경이 그대의 표준이 되어야 한다. 여호와의 살아있는 말씀이 그대의 안내자가 되어야 한다. 성도 여러분, 성경 말씀이 표준이 되어야 하고 안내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유일한 기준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신앙이 없으면은 미혹당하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마지막 시대는 흔들림의 시대이고 미혹의 시대입니다. 진리를 광산에서 금을 캐듯이 간절한 마음과 세밀한 마음으로 파내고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하죠. 나는 무지하고 신학을 공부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내가 어려운 성경 말씀을 이해할 수 있습니까? 성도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질, 진심으로 회개하고 마음과 생애를 하나님께 드리면은 반드시 진리를 만나게 됩니다. 어린아이처럼 단순한 마음으로 말씀을 붙잡으려고 손을 뻗는 영혼들은 진리를 정확하게 보게 될 것입니다. 본문 읽겠습니다. 그대는 숨은 보화를 찾듯이 진리를 깊이 파야 한다. 자, 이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진리를 찾는 첫 번째 단계, 진리를 깊이 파야 합니다. 자, 깊이 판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마음과 정신을 집중해서 말씀을 본다는 것입니다. 대충대충 듣고 보는 것이 아니라 광부가 금맥을 찾듯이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그런 마음으로 사모하면 진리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대는 진리가 있는 곳을 발견해야 한다. 그런 다음 그대는 보물을 얻기 위하여 그 지역을 모조리 파헤쳐야 한다. 그대는 새로운 보물과 새로운 보석과 새로운 다이아몬드를 찾기 위하여 진리의 광산을 채굴해야 한다. 그렇게 하면 발견하게 될 것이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무에게나 진리를 보여주시지 않습니다. 진실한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으로 진리를 찾는 영혼들에게 보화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진리 하나를 발견하면 그, 그 근처에 있는 전부를 뒤집어 엎어서 파헤치게 될 것입니다. 진리를 찾는다는 것은 교리를 찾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안에 있는 진리의 길과 생명을 만나는 경험을 말하는 것입니다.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진리의 길과 생명을 만나고 붙잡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구원과 영생이 이루어지고 하늘에서 큰 잔치가 베풀어지게 될 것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진실하게 진리를 찾는 자가 말씀을 읽고 마음을 열고 받아들임에 따라 그는 전심으로 진리를 갈망하게 된다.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러 가신 하늘의 저택의 요소들이 될 사랑과 동정과 부드러움과 예절과 그리스도인의 정중함이 그의 영혼을 사로잡는다. 중요한 말씀이죠. 진리를 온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사랑과 동정과 부드러움과 예절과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의 정중함이 우리의 영혼을 사로잡는다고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게 이런 경험이 생기게 될까요?
진리를 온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성령께서 내 속에 들어와서 적극적으로 역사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되는 것입니다. 진리를 온 마음으로 받아들인 자들에게는 양심에서 성령의 음성이 들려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거절하고 밀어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성령께서 그 마음을 붙잡고 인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들의 성품과 태도에서 사랑과 동정과 부드러움과 예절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게 될 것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마지막 본문입니다. 젊은이들이 성경을 연구하는 길을 좋아하도록 가르쳐라. 성령이 우리의 사상과 애정의 첫째 자리를 차지하게 하라. 왜냐하면 성경은 다른 어느 것보다 우리가 필요로 하는 지식을 담고 있기 때문이다. 성도 여러분, 성경을 연구할 때 그리스도인 신앙에서 성령께서 첫 번째 자리를 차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께 매달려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진리가 무엇인지 깨닫고 경험하고 순종하는 모든 과정이 성령에 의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진리를 보여주시고 우리를 회개시키시는 것입니다. 알고 있는 죄를 내려놓게 하십니다. 온 마음을 주님, 주님께 드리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어떤 분이고 예수께서 어떤 분인지 성령께서 보여주십니다. 그분의 사랑과 매력에 깊이 빠지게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감사와 기쁨으로 좁은 길을 걸어가도록 우리의 마음에 역사하십니다. 이 모든 것이 성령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인도하는 신앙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믿더라도 죄를 버릴 수 없고 돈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비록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지라도 어쩔 수 없이 사탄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에 순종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로운 처분과 은혜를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말도 많이 들어보셨죠? 성도 여러분, 이런 생각은 사탄이 하나님보다 강하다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바울의 말씀을 들어보시죠. 로마서 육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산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의 능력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라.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들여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탄보다 훨씬 강하십니다. 사탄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다스릴 권세가 없습니다. 예수께서 우리 마음속에 거하시면 사탄은 꼼짝 못하고 벌벌 떨면서 피하게 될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사탄은 하나님보다 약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탄보다 훨씬 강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정말 영광스러운 진리입니다. 우리는 이 진리를 단 한순간도 잊으면 안 됩니다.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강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바울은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때문에 내가 만족할 수 있다고 간증했죠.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내가 비천에 처할 줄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어떻게 모든 상황에서 우리가 만족할 수 있을까요? 바울은 하나님의 강하심을 믿었던 것입니다. 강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을 컨트롤하고 계시며 언제든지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믿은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탄이 하나님보다 약하지만 인간보다는 훨씬 강하지 않습니까? 물론 사탄도 대단한 힘을 가지고 있죠. 우리는 사탄이 사람들에게 역사해서 그들을 노예로 만들어 버리는 모습을 많이 보았습니다. 사탄이 인간보다 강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내 힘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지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고 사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이 아닙니까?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있다면 누구도 우리를 실망시키고 무너뜨릴 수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악한 죄인이라도 온 마음을 다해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의 마음과 생애를 드리면은, 하나님께 드리면 사탄은 쫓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탄보다 하나님이 훨씬 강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사랑이 훨씬 더 강합니다. 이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이 계셔서 감사합니다. 사탄을 권세로 내쫓아 주시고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과 성령과 예수께서 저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저희의 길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가 진리를 간절히 원하고 사모합니다. 광산에 들어가는 광부의 심령으로 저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캐겠사오니 성령께서 저에게 역사하여 주셔서 진리를 보여주시고 성령으로 진리를 마음에 새겨주시옵소서. 그래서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이 자리에 기도하는 성도들 주께서 아시오니 살펴주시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그들의 간절함을 살펴주셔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Be not dismayed, whate'er betide, God will take care of you. Beneath his wings of love abide, God will take care of you. God will take care of you through every day or all the way. He will take care of you. God will take care, take care of you.
Through days of toil when heart doth fail,
God will take care of you.
when dangers fierce your path assail,
God will take care of you. God will take care of you through every day or all the way. He will take care of you. God will take care, take care of you. All you may need, He will provide.
God will take care of you.
Nothing you ask will be denied.
God will take care of you. God will take care of you through every day or all the way. He will take care of you. God will take care of you.
No matter what may be the test, God will take care of you. Lean weary one upon his breast, God will take care of you. God will take care of you through every day or All the way. He will take care of you. God will take care of you.